삼성 갤럭시북 4 프로, 그램 프로 17 두 노트북의 리뷰를 마쳤고 실제 사용을 바탕으로 두 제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급의 휴대용 노트북은 인치가 같아야 제대로 된 비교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16인치와 17인치, 원활한 제품 비교를 위해서 예전에 구매한 그램 16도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램 프로와 갤북 프로의 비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사양 울트라5 램 16GB, 용량 256GB, 갤북 16인치 164만 2천원, 그램 16인치 179만 8,890원. 여기서 할인을 받으면 최소 20만원 이상 저렴해지는데 할인 고려하지 않고 다나와 최저가 기준으로 비교하면 15만 7천원 차이. 용량 1TB를 추가하고 노트북 파우치까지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차이로 두 노트북을 동급으로 봤을 때 가격은 갤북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갤북을 할인받아서 140만원 정도에 구매했는데 가장 낮은 사양이긴 하지만 국산 프리미엄 노트북이 이 정도 가격이라면 충분히 추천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그램 16은 할인을 받아도 160만원이 넘는 금액이라서 갤북보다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이고, 제가 이번에 구매한 그램 17은 가장 낮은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할인받아서 174만원, 사양 조금만 올리면 200만원 금방 넘어갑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구매할 수 있는 노트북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17인치 화면과 초경량 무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 추천하기 힘든 수준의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갤북 별 4개, 그램 별 3개. 울트라5 램 16GB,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넘치는 사양이고 내장 그래픽이 좋아서 그래픽 작업용으로도 좋습니다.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면 효과가 들어가는 영상들도 꽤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인코딩 시간도 아주 빠르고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한 휴대용 노트북 CPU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CPU로 전력 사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성능이 잘 나왔어요. 같은 CPU에 비슷한 냉각 시스템을 가졌기 때문에 비슷한 성능이 나와야 하는데 시네벤치에서 그램이 낮게 나온 이유는 CPU를 식히지 않고 뜨거운 상태 그대로 테스트를 진행했더라고요. 다시 해보니 만점 넘는 점수가 나왔고 이렇게 보면 거의 동일한 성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실제 사용하는 범위에서는 갤북이 살짝 더 좋았어요. 전원을 빼고 사용할 때 갤북은 여전히 영상 편집이 원활했지만 그램은 느려져서 제대로 된 작업이 힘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의 개인적인 사용 범위이므로 가볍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갤북 별 5개, 그램 별 4개.
배터리 용량이 거의 동일하고 테스트 결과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2분, 8분 차이는 동점으로 보는 것이 맞아요. 실제 사용했을 때 사용시간 역시 10시간 조금 넘는 시간으로 동점. 그런데 제가 테스트한 노트북은 갤북 16인치, 그램 17인치. 그램 액정이 더 큰 만큼 전력이 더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그램이 좀 더 좋네 라고 생각했는데 해상도는 오히려 갤북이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고려해서 완벽한 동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측정한 시간이 국산 프리미엄 노트북임을 감안하면 좋은 수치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트라5라는 좋은 성능과 고화질 디스플레이를 고려했을 때 별 5개를 줄 수밖에 없는 배터리 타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별 5개. 갤북 16, 1.56kg에 두께 11.6mm, 그램 16, 1.19kg에 두께 12.8mm. 갤북이 더 얇긴 하지만 체감될 정도는 아니고 무게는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그램을 사용하다가 갤북을 사용하면 묵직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16인치의 노트북이 1.56kg이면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하는 건데 그램 앞에서는 가볍다고 말하기 살짝 힘들죠. 이번에 CPU 성능이 좋아짐에 따라 그램에도 듀얼 팬이 들어갔는데 계속해서 초경량을 유지하고, 특히 제가 구매한 그램 17은 17인치의 거대한 액정에 대용량 배터리를 달고도 1.29kg, 두께 12.9mm. 저는 개인적으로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무리한 경량으로 인한 단점도 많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노트북이라고 해도 결코 경량이 전부가 될 수는 없죠. 하지만 노트북 선택 기준을 휴대성으로 본다면 그램이 더 좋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램 별 5개, 갤북 별 4개. 갤북은 알루미늄 합금, 그램은 마그네슘 합금. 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재질에서 오는 것이 큽니다. 마그네슘 합금이 기술적으로 훨씬 뛰어나고 수율이 낮아 가격도 더 비싸죠. 그런데 소비자가 굳이 기술적인 부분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실제 사용에서는 어떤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알루미늄의 가장 큰 장점은 고급스러움. 그램보다 갤북이 더 있어 보입니다. 재질에서 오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약간 맥북 같은 느낌이 있지만 알루미늄을 너무 얇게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튼튼합니다. 디스플레이가 얇음에도 휘어지지 않고 튼튼하죠. 단점으로는 비접지 충전기를 사용하면 전류가 상당히 많이 흐르기 때문에 반드시 접지 충전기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크래치가 잘 생겨서 파우치 사용이 필수이고 재질의 탄성이 적기 때문에 떨어뜨리거나 충격을 받으면 그 부분이 움푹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노트북을 중고 거래할 때 외관 상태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용자가 노트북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집에 놓고 사용했는지, 휴대를 많이 했는지 외관 상태에서 그대로 다 드러납니다.
반면 마그네슘 합금은 도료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메탈보다는 저렴한 플라스틱 느낌이 납니다. 노트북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쁘긴 하지만 갤북처럼 고급스럽진 않아요. 그런데 장점이 많습니다. 먼저 재질의 탄성이 좋아서 충격에 강합니다. 물론 지나친 충격에는 파손되기도 하겠지만 파손되기까지 꽤 많이 버티기 때문에 실제 사용 범위를 고려하면 굉장히 안정적인 소재로 볼 수 있죠. 스크래치에도 강해서 노트북 사용을 오래 해도 항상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접지 충전기 사용 시 전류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양한 충전기 사용이 가능하죠. PD 충전이 되는 노트북에서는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휴대하는 데일리 노트북으로 접근할 때 알루미늄보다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소재라고 평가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그램 별 5개, 갤북 별 3개. 그런데 그램만의 치명적인 단점, 소재가 얇아도 너무 얇아요. 타이핑 충격에도 디스플레이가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디스플레이 흔들림은 경량형 노트북에서 대부분 발생하지만 그램은 유독 심해요. 참고로 그램 16보다 그램 17의 흔들림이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책상의 고정력이 좋지 못하면 멀미가 생길 정도로 흔들려요. 경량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 목적 자체는 매우 좋지만 사용자가 불편함을 느낄 정도라면 잘못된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갤북 별 3개, 그램 별 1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일단 갤북에 별 5개 주는 것은 확실하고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그램은 별을 몇 개 줘야 할까? 그램의 디스플레이는 화질이 좋음은 물론 저반사 패널이라서 사용성까지 좋아요. 실제 사용해서 100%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갤북 바로 옆에서 비교하면 상대가 되지 않아요. 갤북도 충분히 가벼운 노트북임에도 무게로 그램의 상대가 되지 않는 것과 동일하죠. 그냥 눈으로 봐도 디스플레이 화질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상도가 갤북이 더 높은데 61인치도 아니고 16인치 화면에서 해상도 차이를 눈으로 알기 쉽지 않아요. 그런데 높은 해상도를 고려하지 않더라도 갤북이 훨씬 선명합니다. 이 차이를 더 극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가 떠있지만 약간 흐린 날 두 노트북 모두 최대 밝기입니다. 갤북은 AR 코팅이 되어 있음에도 제 모습이 비춰지고 있고, 반면 그램은 저반사 패널로 제 모습이 조금도 비춰지지 않고 있어요. 비춰지고 비춰지지 않고, 갤북 디스플레이에 제 모습이 비춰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갤북이 훨씬 더 밝고 선명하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반사 패널이 실제 사용에서 편한 것은 맞지만 갤북 디스플레이와 AR 코팅 조합에는 비교가 되지 못해요. 갤북 별 5개, 그램 별 3개. 오해하지 마세요. 그램의 디스플레이가 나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램 디스플레이를 만족하면서 사용했어요. 그런데 오늘 리뷰는 두 제품 간의 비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둘 다 초슬림 노트북으로 좋은 키감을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는 키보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키 사이즈가 좀 더 넉넉한 그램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터치패드 같은 경우는 갤북이 큼직해서 좋아요. 마우스 없이 작업할 때 큰 터치패드가 확실히 좋습니다. 그런데 palm rejection 문제로 자주 사용하지 않게 되고 반면 그램은 그냥 무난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키보드 레이아웃이 좋은 그램이 좀 더 좋지만 갤북은 화면 터치를 지원합니다. 저는 노트북 화면 터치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은 저의 개인적인 취향일 뿐 기능적으로 봤을 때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입력 장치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갤북 별 4개, 그램 별 3개. 사운드는 직접 들어보세요. 듣는 순간 알 수 있습니다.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갤북 별 5개, 그램 별 2개. 갤북 사용할 때 낮은 전력에서 충전되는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PD 충전은 물론 스마트폰 충전기, 일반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이 가능한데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한 번씩 너무나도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화면 터치 역시 좋은 편의 기능으로 볼 수 있겠죠. 반면 그램은 USB-A 포트가 2개인 것이 실제 사용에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둘 다 썬더볼트 4라는 굉장히 좋은 규격의 포트가 2개씩 있는데 노트북을 휴대하는 실제 사용 범위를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는 USB-A 포트가 중요합니다. 당장 무선 마우스를 연결하고 당장 외장 하드를 연결하고 당장 USB 케이블을 연결하려면 A 포트가 최소 2개는 필요합니다. 갤북은 A 포트가 1개밖에 없어서 한 번씩 불편할 때가 있어요. 갤북의 낮은 전력에서의 충전이 너무나 좋지만 그램의 A 포트 2개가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램 별 5개, 갤북 별 4개. 울트라 5가 들어간 갤북을 처음 사용해보고 살짝 놀랐어요. 낮은 전력에서 이렇게까지 성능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구나. 물론 작업량이 많아지면 노트북이 힘들어했지만 사용 전력을 고려했을 때 너무나도 좋은 성능이고 갤북이라는 노트북 자체의 완성도가 너무 좋았어요. 디스플레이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게 갤북을 잘 사용하다가 예약 구매한 그램 17이 도착했습니다. 17인치의 높은 해상도, 사용성 좋은 저반사 패널, 갤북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최근에 갤북을 방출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17인치의 그램을 좋아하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갤북과 그램을 좀 더 냉정하게 같은 인치로 평가해보자면 갤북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완성도가 더 높고 가격도 좀 더 합리적입니다. 노트북은 가벼운 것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사용자에게는 당연히 그램이 더 좋겠죠. 그런데 노트북을 무게로만 접근하는 것보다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갤북 16과 그램 16 이렇게 두 개만 놓고 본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갤북을 더 추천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